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어제 교회에서 이제 성탄절에 우리 성도들을 대접하기 위하여 또 만두를 빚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두를 좋아하는데 <laughs> 그래서 뭐 우리 장로님 두 분도 청소하러 오셨고 해서 만두를 먹을 수 없느냐. 그랬더니 우리 조경자 권사님이 그럼 빨리 쪄야 되겠습니다. 저는 그 시간부터 어떤 사람이 된 거예요? 만두를 기다리는 사람이 된 거예요. <laughs> 만두를 기다리는 사람. 그 말을 믿고 만두가 곧 이제 익혀지겠구나 해서 이제 내려오니까 또 마침 그 맛있는 만두를 먹었습니다. 만두 이야기지만 만두를 좋아하는 사람과 좋아하지 않는 사람 다르죠. 또 만두를 곧 찌겠다라는 말을 들은 저와 듣지 못한 또 장로님들의 그 기다림은 다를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다릅니다. 기다림의 정도가 다르다 이 말이에요. 본문을 보면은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두 사람을 보게 되는데 이분들은 하나님의 약속, 성령의 지시를 받은 사람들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시몬과 안나 두 분이에요. 25절을 보면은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시몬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란 어떤 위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축복하시기 위하여 메시아를 보내신다라는 그러한 약속이에요. 이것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곧 성취하겠다라는 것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죠. 빌립이 나다나엘을 전도할 때에 나다나엘이 무슨 뭐 나사렛 그 예수가 무슨 뭐 선한 역량이 있겠느냐 하면서 비난을 뭐 할 때에 한번 와보자. 그래서 나다나엘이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나다나엘을 본 예수님 뭐라 그러셔요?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라고 하니까 나다나엘이 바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입니다. 뭐 뜬금없이 이런 소리 하는 건 아니죠. 무화과 나무 이 아래에 있었다라는 말은 나다나엘이 뭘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고 메시아를 보내준다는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바라보며 늘 소망하며 기다렸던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 땅에 갔을 때 만났던 여자 알지요? 수가성에 물길러 온 여자분. 이 여자는 자신의 과거를 알고 있는 예수님을 선지자라 이렇게 부르게 되고 예수님께서 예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게 됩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고 얘기할 때에 여자가 하는 말이 있어요. 메시아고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압니다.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줄 것입니다. 오, 할렐루야 아닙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바로 내가 메시아다라고 밝힙니다. 그 여인은 우리가 사람들이 볼 때 그 여인은 뭐 남편 다섯이나 갈아친 아주 그냥 뭐 매우 방탕한 여자처럼 보이는데, 천박한 여자처럼 보이는데, 자신의 모든 삶의 문제를 누가 오시면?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시면 나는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는 분이에요. 예수님이 이 분을 만나기 위하여, 그리고 모든 세상의 사람들에게 이 여자를 소개하려고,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 사람을 소개하려고 그 사마리아를 방문했고, 그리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는 사마리아 여자처럼 자신의 삶의 문제를 해결할 자로서 메시아를 기다리든지, 아니면 나다나엘처럼 민족의 문제를 해결을 위하여 기다리든지, 어떤 형태든지 메시아는 오셔야 되고 그 메시아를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그러니까 메시아가 오시면 인생의 모든 문제는 어떤 문제든지 해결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의 위로와 관련해서 이제 오늘 오후에 주기도 둘째 광고 곧 오소서 임마누엘이라는 제목을 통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약간 이제 어려운데 좀 깊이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위로란 무엇인가? 유대인들은 구약 율법을 따라 메시아 사상을 갖고 있는데, 그 메시아 사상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다윗의 왕국을 회복시키는 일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 하에 있었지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과거 자신들 그 예루살렘이 망했을 때에 바빌론으로 포로로 잡혀갔고 그 포로에서 돌아온 그 회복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나라를 잃은 그런 서름을 경험했잖아요. 그 서름에서 해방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사야 40장 1절 2절을 보면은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자, 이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약속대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죗값을 다 치르고 돌아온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내시고 친히 왕이 되셔서 자기 백성을 이끌고 돌아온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은 지금 언제 주어진 거예요? 유다가 망하기 전이거든요. 유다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앞으로 될 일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이 예언이 어떻게 됐습니까? 성취가 됐죠. 바벨론이 메다 바사에 의해서 망하고 그 메대 바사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리죠. 유다 너희 백성들은 너희 고국으로 돌아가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유다 백성들이 뭐 죗값을 치른 것은 없어요. 오후에 얘기하겠습니다만은 뭐 그들이 뭐 죗값을 치른 적이 없거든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다 자기가 치르시고 그 자기 백성을 불러오시는 겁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과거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것처럼 이제는 이스라엘이 이 로마의 식민지로부터 뭐 하는 거예요? 구원을 받기를 지금 소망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메시아의 위로를 어떤 식으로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정치적으로, 세속적으로 해석하고 있는 겁니다. 민족적인 구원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이런 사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감람산에서 부활 승천할 때도 묻거든. 제자들이 예수님 언제 이스라엘이 회복되겠습니까? 그 회복이라는 말은 언제 이 모든 이 지긋지긋한 이 모든 환경, 정치적인 문제 이런 거로 거서부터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이제 그런 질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사상이 한번 들어오면 그것이 고쳐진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자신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할 때마다 제자들은 세속적이고 정치적인 그런 생각들을 자꾸 얘기하지요.
예수님 죽는다 그러는데도 뭐라 그래요? 누가 큰 자냐. 그리고 또 주님 오른편에 내가, 주님 오른 좌편에 또 우리 작은 아들이 큰 아들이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리를 듣고 있는 다른 제자도 분을 내고, 심지어 베드로가 예수님 죽는다고 얘기할 때 뭐라 그래요? 무슨 쓸데없는 소리 이렇게 하십니까? 예수님 죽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민족적인 과업을 이루셔야지. 왜 죽는다 그래요? 막 이렇게 항변하니까 뭐라 그래 예수님이? 사탄아 물러가라. 니는 내 길을 막는 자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그러니까 잘못된 그런 메시아관, 왜곡된 그런 사상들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세속적이고 정치적인 왜곡된 생각은 언제 박살이 납니까? 언제? 오순절 성령이 임한 그 순간부터, 성령을 받은 이후부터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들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을 받지 아니하면 바뀌지 않습니다. 시몬이 위로를 기다렸다라는 것은 메시아를 통한 세속적이고 정치적인 회복을 기다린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령을 통하여 바로 주어졌기 때문이에요. 위로란 어루만져 괴로움을 잊게 하는 것을 얘기해요. 마음을 즐겁게 하고 수고를 치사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고생 많이 했다. 그러니까 고생한 사람에게 고생한 것을 알아주는 게 위로예요. 우리 서로 한번 마음에 닿도록 진심으로 한번 위로합시다. 서로 앞뒤로 보면서 2023년도 살아오신 거 고생 많았습니다. 뒷말만 고생 많았습니다. 예? 손 한번 잡으면서, 잡을 수 있는 분 잡으면서 고생 많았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올해 예수님 교회 와서 예배 드린 거 너무나 고생 많았습니다. 병원에 가서 고생 많았습니다. 그 위로 마음에 닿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시몬이 기다린 위로는 죄와 고통 가운데서 위로였습니다. 영적 위로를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과 같지요. 죄 중에 버려진 자를 구원하시고 고난당하는 자들을 위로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오셨습니다. 이것이 시몬이 메시아를 통해서 받으려고 했던 위로였고, 하나님은 이 위로를 성령의 계시를 통해서 시몬에게 알려준 겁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 많은 사람들이 올라와서 제사를 드리고 율법을 읽고 율법을 통해서 참된 하나님의 언약을 찾으려고 했지만 찾는 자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앞서 설명한 대로 로마의 식민지에서 자신들을 구원할 그러한 메시아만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벳새다 들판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어떤 태도를 취합니까? 와, 능력이 많으신 분, 우리의 임금이 되십시오. 예수님을 임금을 삼으려고 그들이 막 그런 정치적인 여론몰이를 하고 그렇게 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요한복음 6장에 보면은 뭐라 그래요? 인자의 살을 먹어야 된다. 인자의 피를 마셔야 된다. 그런 소리 하니까 우리가 다 함께 봉기해서 로마에 대항합시다. 자, 우리가 한번 모아봅시다. 우리 어떤 민족입니까? 이런 소리 할 줄 알았는데 아닌 거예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야 된다. 그러니까 다 떠납니다. 제자들에게 묻죠. 너희들도 떠나느냐? 떠나겠느냐? 아닙니다. 영생의 말씀이 계시니 우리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고백이 이 시간에 있기를 원합니다. 자, 이러한 그 잘못된 생각 때문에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던 예수님, 이제 수틀리니까 뭐라 그래요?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이렇게 돌변한 사람들이 된 거예요. 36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 또 한 사람이 나오죠. 안나입니다. 안나. 또 아셀지파 비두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다. 안나 선지자는 결혼한 지 7년 만에 과부가 되었고 남편이 죽었다 이 말이죠. 그리고 재가를 하지 않고 그로부터 하나님의 그런 은혜가 있었다 이 말이죠. 84살이 될 때까지 믿음과 신앙 절개를 지키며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며 살았습니다. 세상에 이러한 그러니까 수녀처럼 산 거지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왜 안나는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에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며 살았겠습니까? 다른 이유 없지요. 앞서 시므온과 같은 맥락에 있는 거예요. 38절을 보면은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해서 말하니라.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본 거예요. 속량이라는 게 뭐예요? 속량.
다른 사람의 노예로 있는 자를 값을 치르고 그를 사서 그를 자유롭게 해방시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의 그런 노예로 살던 인생들, 단순하게 뭐 이렇게 로마의 식민지 그런 얘기가 아닌지요. 이제는 죄값으로 죄와 사망에 이러한 살던 자들을 예수님께서 자신의 피값으로 어떻게 된 거예요? 그 죄인들을 사서, 그러니까 우리를 사서 우리로 하여금 자유를 주셨다라는 것이 속량이. 누가 이런 일을 하겠습니까? 믿으시면 아멘. 갈라디아 3장 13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리신 것은 바로 우리의 죄를 속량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1장 7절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성탄절의 의미란 어떤 의미예요? 예? 자, 성탄절은 어떤 날이에요? 금방 얘기했죠? 내가 죄로부터 속량받은 날이에요. 예수님이 나를 속량시키기 위하여 오신 날입니다. 할렐루야. 성탄절은 무슨 날이라고요? 나를 구원하기 예수님이 속량하기 오신 날입니다. 속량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주목할 것은 시몬과 안나는 어떻게 아기 예수님을 보고 메시아인 줄 알았는가? 성령의 계시입니다. 계시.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 어떻게 예수를 믿었습니까? 성령의 계시가 있는 거예요. 그냥 믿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또 그냥 믿으려고 해서도 안 되고 되지도 않습니다. 예배당에 몸은 뭐 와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믿는 게 아니거든요. 성령의 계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시몬에 대해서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안나에게는 직접적인 구절은 없지만은 같은 맥락에 있는 거죠. 안나도 성령의 인도를 받고 아기 예수를 보자. 바로 이분이 누구다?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다. 모든 사람에게 말하더라. 이게 전도예요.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할 때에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셔요? 이것을 알게 한 것은 혈과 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이 말은 성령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그리스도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게 됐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이 임하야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갖고 바른 믿음을 갖는 거예요. 자주자주 말씀드리잖아요. 오후 하이델베르그 할 때마다. 말씀, 믿음은 언제 들어온다고요? 말씀을 들을 때 들어오는데 그 말씀은 성령의 바람을 타고 오는 거예요. 성령의 바람을 타고 오는데 그 말씀, 지금도 마찬가지죠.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의 바람이 여러분 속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그 아멘하고 또 그렇구나 깨달음이 주어지고 여러분 그렇구나 이게 오늘 좀 있기를 원합니다. 아 그렇구나, 할렐루야. 다시 한번 내가 이렇게 속량받은 자구나. 아, 성탄절이 이런 의미구나. 할렐루야. 만두 먹는 날이 아니구나. 예? <laughs> 만두도 드셔야 되지만은 내 죄가 속량받은 날이에요. 그 일을 하여 우리 예수님이 오신 날이에요. 고린도전서 2장 10절 14절 보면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세상의 일은 세상의 지식이 필요하듯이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지식, 성령의 그 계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하나
그래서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뭐라 얘기하느냐? 육은 육이고 뭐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이런 절에서 이런 소리 하잖아요. 예수님 말씀을 본딴 것 같아. 모방한 것 같아. 육은 육이고 영은 영이니라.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2차원 다르고 3차원 다르고 4차원 다르고 5차원 다르고 우리가 모르는 그 놀라운 세계가 있는 겁니다. 그 세계 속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일은 영적으로만 분별할 수가 있어요.
영
육에 속한 사람은 절대로 영의 일을 받지 못하고 오히려 영적인 일을 볼 때마다 어리석다라고 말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분은 우리 충신교회는 한 분도 없는 줄 믿습니다. 어리석다. 고린도서 1장 18절에 보면 바울은 십자가의 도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도는 멸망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에게는 어리석은 미련한 그런 행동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좀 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섭리를 깨닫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성령을 구하세요. 성령 충만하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을 구하세요. 늘 구하세요. 천국 갈 때까지 구하세요.
구까지
임종하는 순간까지도 성령의 바람을 타고 천국 들어가야 되거든요. 성령으로 내가 거룩해지고 성령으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성령으로
여러분, 보혜사, 성령을 보혜사라는데 보혜사의 뜻이 뭐예요? 보혜사. 옆에서 가르쳐 주시는 분이거든. 곁에서 가르쳐 주시는 분이에요. 곁에서 위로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 말 그대로거든요. 그러니까 진리의 성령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주여 가르쳐 주세요 라고 하면은 성령이 오셔서 뭐 하는 거예요? 내가 1대1 개인지도 하지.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내가 왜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서 무지하고 깨달음이 없느냐? 그게 믿음이 없느냐? 구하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 구하시기 바랍니다. 구하세요. 정말 진심으로 구하세요. 알고 싶습니다. 깨닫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랑도 하고 용서도 하고 내 삶의 그런 의미도 깨닫고 성령이 오셔야 됩니다. 시므온이 성령을 통해 받은 약속은 무엇입니까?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이런 지시였어요. 시므온은 이 지시를 참된 것으로 여겼습니다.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그곳에서 늘 누굴 기다리는 거예요? 아기 예수님. 언젠가는 오시겠지. 자기 생전에 본다 했으니까. 그 신실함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오늘 오실지 내일 오실지 우리 예수님이 모르지만은 여러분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 그게 경건한 삶이에요. 말씀을 맺습니다. 시므온과 안나의 신앙은 오매불망 신앙이에요. 오매불망. 오매불망이 뭐예요? 깨어 있을 때나 잠들어 있을 때나 잊지 않는다, 그런 뜻이에요. 한문으로 보면은 깰오, 잠잘매, 아니불, 잊을망. 비슷한 말이 이제 학수고대라는 말이 있어요. 학수고대는 학의 목처럼 목을 길게 빼고 간절히 기다리는 거. 성령의 계시를 따라 그동안 오매불망 학수고대하던 이 메시아, 아기 예수님을 본 시므온, 이렇게 찬송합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한 것입니다. 이방을 비추는 빛입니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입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만민 앞에 예비한 것이고 이방을 비추는 빛입니다. 이스라엘의 영광입니다. 안나는 예루살렘을 속량할 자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주님을 본다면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할렐루야. 보고 싶지 않아요? 보고 싶지요.
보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시몬은 마리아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보라, 이 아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게 하고 흥함을 위하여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입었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게 함이니라. 그러니까 사람이 패하고 흥하고 민족이 패하고 흥하고 한 가정이 패하고 흥하고 이 흥하고 패하는 이 기준이 무엇이다? 십자가다 이 말이에요. 비방을 받는 표적이라 했거든요. 십자가의 죽음을 얘기합니다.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했는가? 분명히 밝히고 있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심판에 또 구원의 그 기준이 생긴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십자가. 성탄의 의미가 그렇다는 거죠. 속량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아들이신 예수님의 삶을 보면서 칼이 마음을 찌르듯한 고통을 경험하지만은 이 고통으로 인해 가지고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은, 인류는 어떻게 된 거예요? 죄와 사망, 어두움으로부터 구원을 받는 생명의 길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을 받게 된 겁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빛으로 왔기 때문에 인간의 어두운 죄를 다 드러냅니다. 여러분, 고침을 받기를 원합니까? 치유받기를 원한다면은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고침받기를 거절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죄와 어둠 가운데 있기 때문이에요. 그들에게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이 빛이 비추어진다면은 그들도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내일은 성탄절입니다. 오늘도 성령의 인도를 받아 그리스도께서 왜 오셨는가, 그 이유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또 성탄의 그런 기쁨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